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붙들고 성령 충만함으로 살게 하옵소서. 말씀으로, 기도로, 성령님으로 충만한 인생 오늘 하루 되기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칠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칠 장입니다. 예수 앞에 나오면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맘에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을, 얻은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교회 공동체 안에서 죄 지은 형제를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권징, 치리라고 하죠. 그 부분에 대한 단계를 가르쳐 주십니다. 이 과정은 형제를 잃지 않고 회복시키기 위한 사랑과 질서의 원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는 교회 권징의 첫 번째 단계가 반드시 일 대일의 은밀한 만남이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 목표는 회개와 회복인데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이는 형제를 부끄럽게 하거나 험담을 퍼뜨리는 것을 막고 오직 형제의 회개와 관계 회복이라는 순수한 목표에 집중하기 위함입니다. 만일 그가 권고를 듣고 회개하면 그 형제를 다시 얻게 되는 것이고 이것이 가장 이상적인 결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부분은 이 첫 번째 권고를 듣지 않을 경우에 두 번째 단계로 들어가는데 공정성을 두 번째는 확보하는 것입니다. 율법의 원칙인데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구약 율법의 원칙에 근거한 것으로 죄의 사실관계를 명확히 하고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함입니다. 이 두세 증인은 단순한 목격자가 아니고 회개의 필요성을 객관적으로 증언해주는 중재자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중재자로서 형제를 회복시키기 위한 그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자, 두세 증인의 권고도 듣지 않을 경우 두 번째 단계를 거쳤는데도 듣지 않는다. 그렇게 할 때는 세 번째 단계로 교회 전체의 공적 권위를 발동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권위는 교회에 말하고 여기서 교회, 에클레시아는 최종적인 영적 권위를 가지는 공동체를 의미합니다.
교회가 공적으로 권면했음에도 회개하지 않으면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그렇게 경고의 조치를 취합니다. 이는 그를 정죄하는 것이 아니고 회개하고 돌아올 때까지 교회의 일반적인 교, 교제에서 분리하여 죄의 심각성을 깨닫게, 스스로 깨달을 수 있도록 돕는 부분입니다. 때로 안 좋은 마음을 갖고 있으면 이런 교회의 최종 권위를 갖고 분리 조치를 할 때에 반발하거나 공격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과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와 교회의 권위를 우리가 존중하고 이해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신앙은 개인적인 신앙이 불가능합니다. 신앙은 개인 신앙이 아니고 교회적인, 교회적인 신앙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어 학생 시절에 에스에프씨 활동을 한 적이 있는데 그때 보면 성경 중심, 교회 중심 이렇게 슬로건으로 외쳤던 것이 있습니다. 교회 중심, 교회가 참으로 중요한 부분입니다. 시대가 흐르고 교회의 중요도와 교회의 중심성을 자꾸 상실하고 있는 이때에 교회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세 단계의 권징은 형제를 벌하거나 배척하기 위한 것이 아님을 분명히 하고 있죠. 이는 잃어버린 형제를 회복시키고 교회의 거룩함을 보존하기 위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를 분별하는 교회의 권위를 인정하시면서 이 모든 과정이 사랑과 회복의 정신 아래 이루어져야 함을 가르치셨습니다. 교회는 진리와 사랑이 함께하는 치리의 질서를 회복해야 합니다. 현대교회가 이 치리와 권징, 교회의 권위가 무너져 있는 이때에 우리가 이 권위를 다시 회복하고 거룩과 정결의 공간으로서 교회의 정체성을 갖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바른 믿음, 바른 신앙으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왜곡된 믿음 생활을 통하여 개인주의 신앙과 가정 중심의 신앙에 머무르지 않기를 소망하오니 주께서 붙들어 주시고 모든 오늘의 말씀을 듣는 이들에게 진정한 중요한 교회의 권위와 권징, 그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그러한 아름다운 교회를 세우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있지만, 긍휼과 자비가 있지만 공의와 정의가 바로 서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가지고 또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우리에게 새롭게 깨닫게 된 것, 교훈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하고 의롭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것을 여러분 각자가 깨달은 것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 주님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거룩과 정결로 서게 하옵소서. 개인과 가정뿐 아니라 주님의 몸된 교회가 그렇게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